애들 너무 좋아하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도 이게 정식적으로 올해 다른 학교들하고
일단 부산에 와서 처음으로 이런 행사를 하게 되었는데 많은 학교도 다니면서 학생들과 친해지면서 경기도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고.
이런 행사를 통해서 이제 팬들과 소통하고 이제 어, 교감하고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좀 더 친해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
진짜 이뻐요. 왜 이렇게 사인하지 마요. 네. 멋있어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이렇게 바쁜 시간에 저희 학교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프로야구처럼 프로축구도 많은 관중이 있고 국민 대표 스포츠가 되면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 부산아이파크 이번 어, 챌린지는 물론 좋은 성적을 거두어서 클래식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어 부산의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그냥 선수들이 와서 같이 노니까 더 재밌고 뭐 애들이랑 소통도 잘 되는 것 같아요.
어, 부산아이파크 보러 많이 갔었는데 실제로 선수들이랑 같이 운동해보니까 엄청 좋은 경험 됐던 것 같아요.